워털루 전투와 로스차일드. 워털루 전투의 패배로 나폴레옹은 몰락하고 영국의 웰링턴 장군과 프로이센의 블뤼허 장군은 유럽의 영웅이 됩니다. 네이선 로스차일드의 정보원들은 워털루 전투의 전황을 계속해서 영국의 네이선에게 보고하였습니다. 정보의 중요성을 미리 간파했던 네이선은 워털루 전쟁에 정보원을 투입하여 나폴레옹군이 대패했다는 소식을 가장 먼저 입수했습니다. 나폴레옹의 패색이 짙어지자 로스차일드의 정보원들은 프랑스의 패전 소식을 빠르게 전달하였습니다. 프랑스의 패전 정보는 6월 18일 밤 11시에 영국 도버항의 선착장에서 기다리고 있던 네이선 로스차일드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전투에서 승리한 영국의 웰링턴 장군은 나폴레옹이 도주했다는 소식을 듣고 다음 날인 6월 19일 아침에 전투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웰링턴 장군의 보좌관은 우편마차로 나폴레옹의 패전 소식을 영국 정부에 전달하기 위하여 6월 19일 오전에 출발하였습니다. 명석한 네이선 로스차일드는 정보를 역으로 이용했습니다. 네이선은 6월 19일 채권 시장이 개장되자마자 영국 채권을 팔아치웠고 영국군이 대패했다고 믿은 투자가들은 금융계 거목의 움직임에 재빠르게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영국 국채는 시장에 쏟아져 나왔습니다. 100파운드에 달하던 영국 국채는 한때 5파운드까지 떨어졌습니다. 네이선은 영국 국채를 헐값에 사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5천만 파운드로 2억 3천만 파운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채권을 쓸어 담은 네이선은 당시 거래소 상장 채권의 62%를 소유했습니다. 웰링턴 장군 보좌관의 나폴레옹의 패전 소식은 네이선 로스차일드가 정보를 입수한 때보다 30시간 늦은 뒤였습니다. 나폴레옹 전쟁 뒤 로스차일드 가문은 사실상 유럽의 숨은 지배자가 되었습니다. 로스차일드가의 지원이 없으면 유럽의 어떤 왕도 전쟁을 일으킬 수 없다는 말은 여기서 비롯됐습니다. 로스차일드 가문은 이후 막대한 자금력과 정보력 그리고 각국 정치 권력과의 밀접한 유대관계 등을 활용해 적극적으로 투자해 부를 더욱 늘렸습니다. 로스차일드가는 철도 사업의 미래를 예측하고 꾸준한 투자를 단행해 철도 산업 발전과 동시에 자본을 늘렸으며 19세기 중반 영국 정부의 수에즈 운하 주식 매입 자본을 공급해 정경유착을 더욱 견고하게 했습니다. 로스차일드 가문은 돈으로 열리지 않는 문은 없다는 금융의 철학을 심었습니다. 1940년 당시 로스차일드 가문의 재산은 약 5천억 달러였습니다. 이는 당시 미국 내 자산의 2배이며 전 세계부의 50%에 해당하는 규모였습니다. 현재 로스차일드 가문은 금융업을 기본으로 석유, 다이아몬드, 금, 우라늄, 레저산업, 백화점 등의 분야에서 여전히 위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